오, 맞아. 쇼파. 맞아, 이렇게 하면 나처럼?
어. 여기 숙소 어때, 지호야?
너무 좋아.
아미아나가 좋아, 여기가 좋아?
아니, 안 하지.
아미아나가 좋아?
응. 그래도. 맞아. 아빠 옆으로 와봐. 안녕하세요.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됐어?
어, 옮겨져 있네. 누가 다 했나 보다, 한번.
아빠 나 따라와봐.
오빠! 만지지 마. 오!
어디?
아, 일로 와.
엄마, 우리 자리는?
뭐 먹을까?
접시.
샐러드.
이거 나 팬케이크.
팬케이크 하나 지호가 해. 응. 그렇지. 자, 계란.
아니야. 이거 뭐야?
버섯.
아니, 감자.
감자. 감자? 감자 하나 먹어볼 거야?
나는 몰랐는 게 여기. 아니야, 여기다가 놔야 돼. 감자 많이 줘.
조금만 먹고 또 하자. 응, 먹고 또 와보자. 고기.
나 따볼게.
아, 엄마. 부드러운 쪽으로 엄마가 줄게.
여기다가 놔줘.
하나?
아, 하나.
응. 오믈렛. 오믈렛.
오믈렛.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엄마, 여기로 와.
엄마 여기 있어. 저쪽에. 이거는 토마토 스프. 이거는 무슨 수프지 이건? 아, 이거 오트밀 스프. 스프가 아니다. 미역국?
미역국? 아니야.
흰밥죽.
쭉 봐봐. 아. 봐봐. 응, 가자.
엄마, 나 너무 시끄러워.
삐그덕해?
여기로 갔던 거 같아. 맞아?
봐봐.
어.
근데 뒤에 이거는 차가 이제 정면에서 오는
옆으로 가야 돼.
너무 예쁘게 나온다, 지우야.
가운데로 가야 돼. 그러면 저기가 보자. 저기 가고 5, 4, 5, 도착.
아. 와, 꽃이다. 그치? 꽃들이 떨어졌어.
혼자 가서 널 혼자 가서 한다.
아니야, 저기 한번 가보자. 엄마,
아.
엄마, 이만큼 들어갈 수 있어? 봐봐.
120m네.
엄마, 나 들어갈 수 있어?
응. 들어가도 돼.
아니, 엄마 먼저 들어가 봐.
그럼 엄마 다 줬잖아.
저저도 괜찮아. 엄마, 그 소연복이야?
응.
어, 저저도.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엄마 차가워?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엄마 추워.
엄마, 여기 왜 이렇게 나뭇잎들이 많아?
그러게, 여기서 위에서 떨어졌나 봐.
어떤 것들은 내가 낳고 어떤 것들은 위에서 떨어졌어? 아삐리! 아삐리! 아니, 별로 안 들어가.
와, 근데 좀 깊어 보인다, 지우야. 우리 튜브 불어서 오자.
엄마, 여기 미지근한 식당.
튜브 불어서 오자.
어?
튜브.
서로 들어가서 보자고?
불어서 오자고.
안 돼?
그래? 그래도 하고 있어.
아니, 엄마
와! <laughs> 우와!
아빠 나 너무 잘하지? 아빠 하늘로 이렇게 해봐. 하늘로. 어? 아빠 하늘로 타봐. 어? 하늘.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줄까? 구명조끼 줘, 이거?
아. 냠냠냠. 냠냠. 무거워? 아빠 무거워?
아니?
길어?
기차다, 기차. 에이! 지우야, 입에 넣지 말라니까 자꾸 넣네. 입 다물어. 입을 엄청 더러워, 지우야. 응. 베리다, berry. Berry, berry.
저 사람 진짜
아, 저거? 저기 마른 나뭇잎 잘라주고 계시네.
왜 떨어지면 다칠까봐?
엄마, 깜짝이야.
내가 잡아야
어? 지우 발이 여기에 딱 해가지고 나 깜짝 놀랐지.
엄마 싫어서 이러는 줄 알았어?
아니, 나 다른 게 막 와서 부딪힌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그랬어. 가보자. 이거 마라톤 대회 할래? 깜짝 따뜻하지?
이제 괜찮다. <laughs> 이제 물에 들어올 수 있다, 그치? 그때 우리 아미아나 갔을 때는 추워서 못 들어갔잖아.
지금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땐 너무 추웠어.
더울 때 같잖아.
겨울 같았어. 물이 얼음 같았지.
아빠 봐봐, 아빠.
<laughs> 지호야, 엄마 내려갈게.
하나?
됐어?
됐다. 지호야, 엄마 얼굴이 안 보여. 그지?
내 얼굴도 안 보여.
진짜. 여기 다 한국 사람 있는 거야?
응.
아, 봐봐. 저기 뭐 귀여운 것도 많아, 지호야.
응?
이거 봐봐. 우와.
나 사고 싶다. 귀엽다. 사고 싶다.
응, 귀엽네.
나 사고 싶다.
신중하게 보고 예쁜 거 있으면 하나 사.
진짜.
왜? 왜요?
잠깐만.
뭘 살 건데? 엄마 좀 놓고 가.
요거는? 응? 나 사고 싶어. 응?
이제 워낙 다른 오일들보다 발림도 좋고 오일 자체가 좋다 보니까.
살 거 봐.
스타벅스가 아니라 스타벅스가 왜 엄마 끄까벅스라고 그랬어?
엄마가?
아, 끄까벅스라고.
스타벅스?
아니, 엄마가 끄까버스.
아, 그랬어?
끄까. 끄까. 끝까지 버스?
응.
거기에
오,
시장에서 레고 있을 수도 있어.
어, 어,
엄마 레고 산지 얼마 됐지 않아?
어. 그치.
산지 오래됐잖아. 엄마 여기 한번 지금 가볼까?
응. 거기가 문이 아니다, 지호야. 저기가 문이야.
우와.
그래.
아니면은
우와, 여기 엄마 여기 봐봐. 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
그러네.
여기 식당이 아빠! 거기서 엄마도 가족끼리 손잡고 가자.
습하다, 엄청. 여기 뭐야? 어디지? 헉, 우와, 지와.
우리 저기 좀 봐봐, 하늘.
하늘? 우와, 레이저.
레이저 아닌 것 같은데? 레이저면
응.
살살 가야 돼.
음. 테이블 있는 데로 가자. 이거네요.
Một xúc xích, một xúc xích, một heo, một gà nướng, một gà chiên.
아, 짠. 지호가 뭘 불러야지. 뒤에 보세요. 잘 자요?